네, 가슴 벅찬 감동의 무대 함께하셨습니다. 최정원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한 길을 오롯이 걸어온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요. 16년간 맘마미아에서 도나 역할로 열연하고 있는 최장수 도나 최정원 씨의 무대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에게 영원한 디바로 남아주길 기대하겠습니다. BBS 특집 공개 방송 제2회 최치원 문화제 고운음악회 함께하고 계시고요. 의성고운사 특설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고운사의 고운이 최치원의 호를 따서 지어진 거라고 하죠. 이 최치원 선생이 이곳 고운사에 잠시 머물린 모든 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도 고운사 오셔서 많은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무대는요. 국민 트롯 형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형은 전 세계가 열광했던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해서 월드스타가 됐는데요. 최근에는 트롯 월드스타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황민우 군의 무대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동생이죠. 미스터 트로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종횡무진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황민우 군의 무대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황민우 군의 무대부터 만나보실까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